당하시고 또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신 것은 장차 보게 될 기쁨 때문이었다라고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사사기를 특별히 우리가 보게 되면 사사기의 말씀들을 볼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 나중에 계속해서 고통을 당하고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을 당했지만 그러나 결국 나중에는 웃는 그런 사람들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은 이십 년 동안이나 가나안 왕인 야빈이라는 왕에게 고통을 받게 됩니다. 아주 극심한 고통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그 고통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들은 슬펐습니다. 울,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고통이 누구의 잘못 때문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잘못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고 깨달은, 깨달았을 때에 그들의 눈물은 회개의 눈물로 변화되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들이 눈물을, 눈물로 드리는 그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사사 드보라와 또 이제 전쟁터에서 어, 군대를 이끌고 이끄는 바락이라는 군대 장군, 그리고 평범한 여인 야엘이라는 이 여인을 세워서 야빈왕을 물리치시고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게 됩니다. 결국 마지막에 웃는 자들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여기에서 먼저 우리는 하나님을 일하시도록 하는 눈물은 원망과 분노의 눈물이 아니라 회개의 눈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을 이렇게 보면 야엘이라는 여인이 먼저 나오는데, 이 야엘이라는 여인이 이스라엘을 이십 년 동안 괴롭혔던 가나안 왕 야빈의 오른팔격인 시스라 장군을, 시스라라는 장군을 죽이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 평범한 여인 여-, 야엘은 시스라를 자신의 집으로, 어, 인도해서 안심하게 한 후에 그가 방심하고 있을 때 그를 죽이게 됩니다. 그 죽이는 장면이 이십일, 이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공포 영화를 보는 것처럼 아주 잔인하게 그 장면을 구체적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십 년 동안 야빈에게 극심한 괴롭힘을 당했던 이스라엘 백성으로서는 힘이 없는 한 여인, 이름 없는 여인이 야엘이죠. 이름은 있지만 여하튼 이 야엘이라는 여인의 손에 한 나라의 군대 장군인, 군대를 이끄는 장군 시스라를, 아주 힘이 세고, 어, 정말 지도력 있는 이 시스라를 죽인 것은 오히려 통쾌한 사건이었을 것이에요.
같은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같은 힘을 가진 사람을 죽이면 아, 그렇, 아, 대단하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겠지만, 그러나 아무 힘이 없었던 아주 평범한 여인 야엘이라는 이 여자가, 여인이 시스라 같은 한 나라의 군대 장군을 죽였다라는 이 소식을 듣게 됐을 때에 더 통쾌한 사건이 되었을 것이고, 또 고통 때문에 흘렸던 눈물을 씻어내는 일이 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성경이 구체적으로 이 장면을 기록한 것도 아마 큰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크게 위로하기 위함이 아니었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렇게 야엘이라는 여인에 의해 죽은 시스라에 대한 사건을 이야기하고 난 후에 이제 본문을 보면 우리의 인생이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 싸움이며 또 승리의 주체는 오직 우리 주 예수, 우리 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시편 오십사 편 사 절을 보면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데, 진정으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인생은 모든 전쟁의 승패를 쥐고 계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사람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어, 드보라와 야엘 그리고 군대를 이끌었던 바락 장군, 이 장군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갔을 때에 시원하고 통쾌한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우리를 고통스럽게만 했던 모든 것들을 이기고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마지막에 웃게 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우리를 이기게 하시느냐 하는 것이에요. 첫째는 점점 더 이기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십사 절을 보니까 어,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면 점점 더 이겨서 점점 더 이겼다라는 말씀이 이제 사 장 어, 이제 그 야엘과 드보라와 바락 장군이 이끄는 그 이스라엘 군대에 의해서 이 야빈왕이 이끌고 또 이 시스라가 장군이 되어서 가나안 군대를 이끌었던 이 군대를 점점 이기는 그런 장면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십사 절에 점점 더 눌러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점점 더 눌러서. 이것은 바로 점점 더 이겼다, 이겨서 그런 말인데, 이스라엘 군대가 야빈 왕과 싸워서 한 번 이기고 난 후에 계속 이기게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사실을 그들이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칼과 창으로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앞세워서 싸우는 것이 점점 더 이기는 방법이라는 것을 깨달은 것이에요. 근데 점점 더 이겼다, 점점 더 눌렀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 생각해 보니까 두 가지 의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계속해서 이겼다라는 거죠. 점점 눌러서 점점 이겼다, 점점 더 이겼다. 이런 이 말은 계속해서 이겼다, 계속해서 이겼다, 그런 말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문을 열어주시니까 계속 열려졌다는 그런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셨고 하나님의 이름을 앞세웠더니 전쟁에 나갈 때마다 그 전쟁을 다 이긴다는 거죠. 그런데 한 번 더 생각해보면, 이렇게 바꿔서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들이 한 번만 순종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계속해서 겸손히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갔더니 이겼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약점이 있다면 계속되는 승리에 취해서 나중에는 그 승리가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이다 라는 이런 교만한 마음이 생기기가 쉽다라는 거죠. 이것이 우리의 약점이에요. 그러다가 어두, 어려움을 만났을 때 다윗처럼 또 베드로처럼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교만했구나 하면서 깨닫고 주님께 돌아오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다시 승리를 안겨주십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교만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게 된다면 사울왕처럼 그리고 가룟 유다처럼 되고 만다는 거죠. 그러므로 계속해서 이기기 위해서는 첫째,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을 항상 사모하여 듣고, 둘째는 계속해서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또 셋째는 기도할 때, 기도할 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항상 영적으로 어, 또 귀를 기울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가보면 바락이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가, 바락은 믿음의 사람이거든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제 어, 군대를 이끌었던 사람이 바로 바락이었어요. 이 바락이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가 기손이라는 강 전투에서의 승리를 시작으로 그 여세를 몰아가지고 가나안 왕 야빈을 어 이제 끝까지 몰아붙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니까 한때 두려울 것이 없었던 천하무적 야빈이었지만 빠르게 빠르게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이미 야빈 왕의 오른팔인 시스라도 이제 야엘이라는 이 바락 장군이 이 가나안 군대를 자꾸 몰아붙이고 그렇게 되니까 시스라가 도망치다 도망치다가 야엘이라는 여인의 집에 들어간 거거든요. 그리고 그 야엘의, 야엘에 의해서 그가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야빈왕도 그리고 시스라, 그의 오른팔격인 시스라도 어 이제 이 죽게 되니까 왕의 시기, 야빈, 야빈, 야빈 왕의 사기는 바닥으로 추락하고 마는 거예요. 사람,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이스라엘의 계속되는 공격을 더 이상 막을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점점 더 강해지는 반면에 야빈은 점점 더 약해지던 다시 일어설 수 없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점점 더 이겼다, 점점 더 눌렀다 이런 말은 다른 의미로 말하면 점점 더 강해졌다 그런 말일 겁니다. 점점 더 강해졌다. 이스라엘이 계속되는 전쟁에서 승리를 얻게 되면서 그 힘이 더욱 커졌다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하나님 때문에 계속해서 이길 뿐만이 아니라 점점 더 강해져서 어떤 죄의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어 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시고 아시는 분이에요. 그것을 전능하신 분, 전지하신 분, 전지전능하신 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없는 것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실패하는 게 없어요. 그리고 포기하는 것도 없으시고 약해지는 것도 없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한번 승리하는 것도 힘들, 힘들어할 때에 계속 승리하게 되고 더욱 뛰어난 사람이 되며 강한 사람이 되어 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드보라와 바락이, 드보라는 영적 아, 이제 지도자였고 바락은 이제 앞에서 전투를 이끌었던, 다시 말해 모세와 여호수아처럼 모세는 산 위에서 기도하는 영적 지도자였다면 여호수아가 이제 아말렉 군사와 싸우는, 앞에서 싸우는 그 행동대장이었던 것처럼 드보라와 바락도 그런 관계입니다. 드보라와 바락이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는 점점 더 이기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고 그리고 더욱 강한 군대가 되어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계속해서 순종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순종하는 그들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이스라엘 군대를 이끌었기 때문이에요. 바락은 믿음의 사람이었거든요. 주님의 이름을 앞세우고 전쟁터로 나아갔기 때문에 이기는 겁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점점 더 이기고 강해지는 경험을 했던 바락과 그리고 이스라엘 군대처럼 오늘 우리 교회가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이 승리가 습관이 되고 점점 더 잘 되고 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이십사 절을 보니까 마침내 이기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마침내. 여러분, 어, 처음에는 이겼다가 마지막에 뱅꼬리가 되면 어떠, 어떻게 됩니까? 참 그것만큼 볼품없는 것이 없어요.
그것만큼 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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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힘든 일이 없단 말이에요. 뱀꼬리가 된다는 거죠. 처음에는 막 용의 머리처럼 이겼다가 용두사미가 되는 거죠. 한마디로. 그렇게 허무한 것이 없고 실망스러운 일이 없을 겁니다. 신앙생활을 어, 잘하는 것 같았는데 마지막 순간에 그 신앙을 저버리는 사람들을 본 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때 결심하고 기도했던 내용들, 내용이 있습니다. 나도 예외가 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의 믿음을 도와주십시오. 마지막까지 이 믿음 지키게 해주십시오. 그런 기도에, 기도했던 일이 생각이 나고 지금도 그렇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 믿음의 사람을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예배하는 사람을 보호하시는 거예요. 끝날까지 말씀에 순종하고 겸손히 주의 일을 걷는 사람과 함께 하셔서 마침내 이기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이스라엘 손을 다시 한번 들어주십니다. 마침내 이스라엘은 이십 년 동안 고통을 주었던 가나안 왕 야빈을 멸망시키고 진멸시켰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최후 승리를 어, 갖게 얻게 해주셨어요. 이십 년 동안이나 온갖 고생을 하던 그 시절에는 언제 이 고생이 끝날까 아무도 몰랐단 말이에요. 그런데 회개의 눈물을 흘리고 난 뒤에 여사사 드보라와 믿음의 용사 바락 그리고 야엘이라는 평범한 여인을 통해서 마침내 그토록 그리던 자유를 되찾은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주위를 환기시키는 진리를 만나게 됩니다. 그것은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진정한 승리를 거둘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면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이에요. 이 진리를 여러분 깨닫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곁에 두었을 땐 그들에게 있었던 자유도 빼앗기고 권리도 빼앗긴 거예요. 그들의 인생도 빼앗겼어요. 기쁨을 잃어버리고 슬픔과 애통이 그들의 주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주님 앞에 회개하며 돌아왔을 때 잃었던 모든 것을 회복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으로 더 강하게 풍성하게 그렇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진리란 말이에요. 하나님 편에 서서 살면 승리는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아주 단순한 그런 진리이지만 그러나 온전한 진리고 변하지 않는 진리라는 것이죠. 물론 그 과정 속에서 어려움도 또 여러 가지 위기도 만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 어려움, 그 위기들이 오히려 정금이 되게 하는 도구가 되었다라는 것을 마침내 깨닫게 되면 그것 때문에 우리가 점점 더 큰 기쁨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마침내 승리하고 행복을 누리는 때가 반드시 우리에게 이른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는 과정에 고난이 따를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때에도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는 한 여러분 그 끝은 영광스러운 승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최후 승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성도의 몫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탄이 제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을 대적할 수 없으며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를 해칠 수 없어요. 우리가 숱한 좌절과 또 숱한 실패를 맛본다 할지라도 마침내 승리하는 쪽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가르쳐 주신 변하지 않는 영적 진리, 그것이 있어요. 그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자가 승리한다는 것이에요. 마침내 승리하고 웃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고 또 깨닫는 것이 바로 이런 진리들이에요. 분명 하나님 어, 수많은 죄를, 짓, 죄를 짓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 어, 정말 영적 간음을 저지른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잖아요. 그들은 얼마나 큰 고통을 당했는지 몰라요. 십 년, 짧게는 십 년, 길게는 오십 년 이상 이렇게 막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사사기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그들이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그 고통을 가지고 부르짖고 또 회개하고 주께 돌아왔더니 다시금 하나님께서 사사, 열두 사사를 불러가지고 세우셔가지고 그들을 그 모든 아픔과 고통 속에서 건져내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만약 그들이 끝까지 회개하지 아니하고 겸손히 순종하지 않았다면 그들의 고통은 더 길어졌을 것이고 어쩌면 영원히 버림받지도, 버림받을 수도 있었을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나 그들이 잘한 것은 결국에는 마침내 회개하고 돌아왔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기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더 풍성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여러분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 이 시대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냐 이 말이죠. 전쟁과 지진과 막 여러 가지 해일과 태풍과 이런 이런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 시대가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재림하실 가장 최적의 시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만큼 이 시대가 어렵고 또 힘들고 악한 세력들이 커져가는 시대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럴 때에 아, 어떻게 하지? 막 근심하고 염려하고 있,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평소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겸손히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것, 그것이 주님 맞을 준비하는 거 아니겠냐 이거죠. 다시 한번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이 내용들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깨닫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 편에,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자가 승리한다는 거죠. 세상 편에 기울, 세상 쪽에 기울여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서서 세상과 싸워 이기며 살아가는 삶, 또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그것이 바로 승리하는 사람, 마침내 이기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실 때에 주님은 우리를 계속 이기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그 은혜로 여러분 충만하시고 또 더욱 강해져서 악한 것이 또 어둠의 세력이 싸움을 우리에게 걸어올지라도 그것과 맞서 싸워서 마지막에 웃는 자, 마침내 승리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